1년마다 1,000권에서 2,000권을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었어요. 이런 이 아이의 경우는 이 학교가 개교 이래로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에요. 말씀드린 게임 자체를 아예 안 한다고요. 이마트를 가더라도 건널목에 제가 빨간 신호등 때문에 기다리면 그 사이에서 책을 펴요. 그리고 이마트를 가면 어느 한편에 가서 쭈그리고 책을 봐요. 네가 원하는 장난감 사라해도 안 산다고 그냥 쭈그리고 책을 봐요. 지금도 가장 잘 가는 곳이 서점이에요. 그러니까 매 1,000권이 있기 때문에 졸업할 때 6,000권 이상 읽은 거죠. 그러니까 정서 자체가 다르구나. 신의 성품이 무엇인지, 비록 어린 아이지만 신의 성품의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위에 큰 두 아이들이 이 아이를 보면 자기들이 부끄러워합니다. 실제로. 이건 저희 부모가 뭘 시켜서 하는 아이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또 그렇게 크지 않았고 사춘기 때 그렇게 몸살을 앓았고, 근데 너무나 다른 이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 자기들도 좀 돌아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혹시 여러분의 뱃속에 있는 아이든 한 살, 두 살 어린 아이인 경우에 여러분의 찬송은요, 여러분의 찬양은요, 주의 성령의 임재를 반드시 오시게 하시기 때문에 그 성령 안에서 아이가 정말 육신은 부모로도 왔지만 뱃속에 있거나 한 살, 세 살이나 한다면 정말 성령으로 다시 빚어지는 것 똑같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의 성품이 나타나는 거예요. 신의 성품이. 그래서 우리가 비록 늦었죠. 저도 늦은 나이에 그렇게 된 거니까요. 근데 이렇게 늦었다고 생각했고 당시 상황은 정말 절망이었는데 이렇게 한 계단을 올라가게 하신 거예요. 한 계단이에요. 근데 이게 성령으로 올라간 계단이에요. 한 계단일지라도 정말 질적으로 다릅니다. 인생 자체를 다른 눈으로 삽니다. 다른 눈으로. 제가 집사람과 이마트를 하면서 이제 그 리어카를 끌잖아요. 저는 항상 리어카를 끕니다. 집사람 담고. 그럼 제가 가면은 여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다른 것도 떴지만 여보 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그 맛보기 부침개 구워지는 아줌마들 있잖아요. 요구르트 좀 맛 좀 보라고 하는 홍보하는 아줌마들 계시잖아요. 제가 늘 존댓말을 쓰니까 저보고 아니 왜 이렇게 사모님한테 존댓말, 그분이 제가 목사님 모르잖아요. 제가 사모님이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사모님한테 그렇게 공손하게 하며 어떻게 이렇게 대답할 때마다 존댓말을 하냐는 거예요. 응? 요즘 이런 남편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한 달에 300만 원 받는 비서입니다. 우리 대기업 사모님이십니다. 그랬어요. 우리 큰 회사의 사모님이시고 저는 운전사입니다. 비서입니다. 운전 겸 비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요? 내 생각에 맞았네요 하면서 꼭 그 모습이 그 모습이었는가 봐요. 운전 겸 뭐 이렇게 해주는 거지. 이게 누구의 기도라고요? 할머니의 기도. 제가 가장 마음 아픈 것이 집사람 힘들 때 가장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함부로 하지도 않아요. 한 번도 손을 올린 적도 없고 욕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언젠가 이렇게 말다툼을 하다가 집사람이 화가 나니까 문을 확 나가더라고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서 뒤따라 나가도 금세 어디 가나 보이지 않아요. 그럴 수밖에, 저보다 키가 작으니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이제 저녁 6시가 다 됐는데 도대체 어디 가서 있을까? 왜냐하면 갈 데가 없거든요. 시댁을 가겠어요? 엄마는 안 만나는데 거기를 가겠어요? 오빠는 그러신데 걱정될까 봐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 친구네 집 아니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계속 찾아다니다가 혹시 하고 집 뒤를 가봤어요. 그랬더니 거기 꾸구리가 앉아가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울음이 터지는지요. 이러려고 나갔냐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그렇게 심하게 다투지 않지만, 저희들 그렇게 심하게 다투지 않지만 조금만 하면 딱 기세 먹으면 내가 나가겠다고 그래요. 내가 먼저 나가겠다고. 그래서 제가 먼저 나가요. 그래서 집사람 가라앉을 때 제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기도의 힘이에요. 이게 정말 신앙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 답을 주지 않았어요. 남는 건 그 아이밖에 없었고, 더 넓은 기도, 꿈과 비전 있는 기도를 할 수가 없었고, 목숨 자체가 기도가 됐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좁혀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세상을 하나님 이걸 기도할 수 있는 아이가 아니었거든요. 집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사방에 우겨쌈을 당했기 때문에 무슨 꿈이에요. 꿈이 없습니다, 집사람은요. 현모양처도 꿈이 아니에요. 자기는 자신이 없대. 그러면서 기대하지 말래요. 지금까지 기도 안 하고 있습니다. 기대하면 속이 편하잖아요. 결혼해서 밥을 먹고 반찬 해주는데 멸치볶음을 했대요. 그래서 제가 멸치볶음을 너무 탐스럽게 해서 제가 딱 적응하는데 설마 한 마리도 딸려 나오질 않아요. 젓가락에 잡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일체가 된 거예요. 멸치의 연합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이만한 부엌칼로 망치에다가 그 이후로 뭐 달라진 것 같죠? 하나도 안 달라졌어요. 반찬의 솜씨가 늘어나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할머니 반찬을 먹고 살았기 때문에. 할머니가 반찬을 못했기 때문에 집사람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걸 지금까지 먹고 삽니다. 전혀 불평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복음성가 있잖아요. 사랑해 당신을 바바바 이거 이 복음성가입니다. 제 집에서 많이 부르는 복음성가 또 그거예요. 이게 찬송가에 싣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게 기도의 힘이라는 거. 이런 기도의 힘이 여러분의 현실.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렇지만 상황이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누가 그걸 선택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그 고비가 지나가셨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죠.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밖에 없는 현실을 우리가 다 겪어왔고 저도 겪어서 이렇게 됐지만 이제는 거기서 벗어나서 좀 샬롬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백배로까지 결실을 주셨잖아요. 그래도 마음 바꾸지 않아요. 정말 마음 바꾸지 않아요. 주께서 수렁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에. 주께서. 그래서 늘 주님을 찬양해요. 늘 주님을 찬양해요. 그런 순간에도 주님을 정말 찬양해요. 했더니 자, 이게 결국은 주님을 구한 거예요. 성경을 보니까 너희는 나를 찾으라. 또 찾을 때에, 찾을 만한 때에 나를 찾으라. 너희는 나의 얼굴을 구하라. 너희는 나를 구하라. 이거 이 메시지거든. 선지자를 통해서. 그래서 진실로 주를 구하는 거예요.
상황의 응답이 없을 수가 있어요. 어쩌면 진실로 주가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까지는 상황이 답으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고통스럽죠. 지금까지 한 신앙에 대해서 회의를 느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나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신앙은 반드시 답을 주거든요. 예전에는 내 눈높이에 응답을 주셨지만 그때가 지나면 우리 신앙이 장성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눈높이에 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주가 원하시는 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끌어올리기 위해서 한 단계 올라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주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당부드리는 거예요. 힘들 때 점치러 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도해봐 주가 뭐라고 하시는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생으로 견디세요. 그냥 몸뚱이를 부딪혀 나가시라니까요. 주밖에 없습니다. 자, 주를 기뻐하나이다. 이것이 에녹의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을 감동하신 거예요. 이게 에녹 쪽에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타락의 전야니까. 심판의 전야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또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고 에녹 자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항상 주를 따라하는 거예요. 정말로 주를 경배한 거잖아요. 해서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바라기는 옆에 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실래요? 다음 주에 올라가시면 안 된다고. 충분히 사시고 때가 돼서 올라가시라고. 이 복음을 전해주시고 우리 잠시 쉬겠습니다.